너 미쳤어?
미친 건 너지. 감히 내 딸을 하도영이 딸로 만들어?
맞네. 안 올까봐 걱정했는데.
안 올 이유가 없는데.
너 애들 만났더라?
넌 말 안 했더라. 나 만난 거?
말할 이유가 없는데? 내가 준 머리카락은.
일체.
아, 문동은 씨, 재밌는 됐네.
손명호란 친구는 여기 없는 건가?
어딨나? 근데 오빠가 명호를 어떻게 알아?
자주 봐? 전재준이나 손명호.
가끔? 혹시 명호가 오빠한테도 협박? 뭐 그런 거 했어?
너도 그렇고 네 친구도 그렇고 손명호 이름만 나오면 협박받았냐고 묻네. 운전 조심해.
재준이를 만난 거야? 너 대체 어디야? 집에도 없고. 너 혹시 도영 오빠 만났어? 도영 오빠 차 내비에 너네 골프장. 너 대체 뭐하고 다니는 거야? 전화는 왜 안 받아? 내가 전화 몇십 통을 했는지 알아?
17통. 그래서 말인데 연진아, 너 혹시 나한테 할 말 없냐?
뭔 말? 대체 도영 오빠는 왜 만난 거야?
너 정말 나한테 할 말 없어?
딴소리 말고 누가 먼저 보자 그런 거야? 너야 도영 오빠야?
내가 먼저 보자고 안 했고 니네 도영 오빠가 지발로 와서 손명호 어딨냐고 먼저 물었고 나도 물어보잖아! 너 진짜 나한테 할 말 없냐고.
뭐? 문동은이 예솔이 담임으로 온 거?
그것도 맞긴 한데 그거 말고 다른 거.
다른 거 뭐? 뭐가 궁금한지 구체적으로.
나와보니까 전예솔인 거야? 아니면 전예솔인 거 알고 하예솔인 척 나온 거야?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. 네가 내 딸을 임신한 걸 알고도 결혼을 유지한 건지, 그걸 알고도 날 또 버린 건지, 사랑한 적은 있는지.
나 슬피 좀 터지면 내 방송 못해!